안녕하세요. 한성부동산 전현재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게 되네요. 아, 요즘에는 최근 부동산 동향, 부동산 뉴스에서 보면 거래가 반등을 했다. 어, 거래량이 터졌다. 이제 뭐 많이 많아졌다. 아, 또는 아직은 리스크가 많이 혼재하는 시장이다. 이런 얘기가 이제 같이 어, 섞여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작년까지 급매는 조정이 해제되기 전까지는 세금을 내야 되니까 양도세 때문에 뭐 급매. 근데 이제 최근에 올해 들어와서 초급매는 아, 세입자가 나가야 되는데 세입자가 나가야 되는데 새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서 어, 그래서 새 임차인을 구하다 구하다 그냥 하, 돈을 만들어서 또 내주는 게 해결이 안 되고 하니까 그냥 급매로 털어서 급매. 세 가지 유형 정도가 있는데, 하나가 이제 그 세입자가 나가야 되는데 세입자를 못 구해서 급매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지금 어, 다른 좋은 아주 매력적인 투자처를 찾았어. 그래서 여기에 투자하느라고 지금 이거 털어도 좋아. 뭐 또이또이. 그렇게 두 번째가 있고요. 세 번째는 다주택자, 완전 다주택자, 삼 주택 이상이라고 봐야 되나? 그러면 세입자 자금, 전세자금 대출을 반환할 때 보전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있으니까 그, 그 여러 가지를 보전하기 위해서 그냥 하나 정도는 털자. 이런 게 최근 올 초에 급매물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급매물의 최저 하단가, 우리가 실거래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월 달에 실거래 뜬 거가 제일 많을 거예요. 그거는 일월 달, 이월 달이 음, 특례 대출이 삼월 달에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일, 이월에 특례가 시작되기 전에 그런 올해에 해당하는 다주택자의 물건들이 어, 거래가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매력적인 그런 거래가 끝나고 지금 들여다보면 호가는 실거래에 뜨는 것보다는 높아져 있어요. 전세나 매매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도에는 뭐 반등을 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뭐 우리가 그 지난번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건설사 피에프 대출 때문에 이제 뭐 터질 게 뇌관이 있다 뭐 이렇게 뭐 그런 보도들이 요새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아, 이금융권이 좀 위험하다 네, 이런 얘기도 또 솔솔 들리고 있어요. 보시는 관점에 따라서 또 본인이 어떠한 뉴스를 본인 걸로 취하느냐에 따라서 뭐 선택은 다 다르겠지만, 지금 그러면 들어가야 되는 때인가? 발바닥은 아니지만 지금 무릎 아닌가? 이렇게 해서 매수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어 좀 늘었어요. 늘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어 매수를 하자니 실거래에 뜨는 가격보다는 높은 건데 내가 이거 받아야 되나 안 받아야 되나 고민스러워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음, 문의를 좀 하시기는 하는데, 음, 부동산이야 거래 많이 하고 또 거래한 거에 대해서 수수료 받고 그러면 좋을 수 있겠지만, 제가 그래도 좀 더 지켜보시죠 라고, 어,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 지금 우리가 거래가 상승으로 받아서, 어, 시장이, 어, 매매가 상승을 보려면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전세, 전세가 해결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전세가, 전세나 매매나 제가 이월 달만큼의 최저 바닥은 아니라고 했어요. 그런데 상당수의 그 전세가 세입자는 일단, 음, 세입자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해서 반환이 됐어요. 특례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래서 특례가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소진이 됐고, 올해 말이 가기 전에 다 소진이 될 거란 얘기 하시잖아요. 그렇게 소진을 해서 내가 대출이자 내, 그래 뭐 한 달 두 달 내보겠어. 뭐 관리비 내면서 감당해 보겠어. 그래서 버티는 거예요. 근데 시장에는 전세가, 어, 수요가 지금 조용하기 때문에 공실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고, 음, 공실이 많다는 얘기는 전세가가 지금보다 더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이어받아서 진행이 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만약에 특례가 시작된 삼월 이전처럼 그 최저가가 나오는 시장이 아니고 어쨌든 내가 한 고비는 넘긴 시장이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어쨌든 버텨는 볼 거예요, 분명히. 근데 만약에 가을 이사철이 시작되는 우리가 이제 삼 분기 그 시점에서 전세가 아, 이제 공급, 어, 수요가 늘어서 공급이 좀 이렇게 소진이 되고 거래가 좀 일어나면서 가격이 조금 받아주고, 그러면서 매매도 지금 우리가 최저가 하단에서 초급매가 거래되던 것들이 매매가 그 다음 가격을 받아줘야 이게 스텝을 받을 텐데, 이 그 다음 가격을 받지 못하면, 어, 이게 올해, 어, 내내, 어, 이 쉽게 반등되기는, 올해 시장이 반등되긴 정말 어렵죠. 그리고 고금리가 횡보가 될 테고, 글로벌 금리는 아직 높은데 국내 금리는 일단 좀 누른, 눌러서 지금 금리가 떨어지는, 지금 시중은행의 전세자금 대출 오늘 지금 사월, 오늘 며칠인가요? 사월 십이일인데 삼 점 구 정도로 일단 시중은행 금리가 특례보다 더 우세하게 전세자금 대출 같은 거는 최저금리가 그래요. 근데 그게 금리가 이제 점점 이제 하단으로 내려가는구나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찍어 누른다는 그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좀 조심스러워요. 어, 그래서, 어, 매매는 전세 분위기, 또 전세 가격, 이어받는 전세 가격, 이 분위기를 봐야 매매 시장을 조금 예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거는, 그리고 지금 시기가 지금 사월 중순인데 우리가 부동산 거래가 이렇게 좀 활발하게 진행되는 때에도 어, 아이들을 키우는 집에서는 어, 겨울방학에 전세 수요, 매매 수요 이동되는 게 제일 많죠. 아이들 학년 올라가기 전에 중간에 끼워 넣기 해서 왕따 당하고 이런 거 안 하게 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에 이동하는 게 제일 많고, 또 이월 말에 어, 발령, 발령 시즌이니까 또 그거 이어받아서 삼월 초까지 어쨌든 전세 같은 것들은 활발한데 그 시즌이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예년 활발할 때에도 삼월 중순에서 사월은 조용하게 지나가는 때예요. 이제 오월 또 이제 뭐 신혼부부를 비롯해서 어 다시 이제 살아나면서 분위기를 봐야 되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음, 삼, 사분기 정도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시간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래간만에 이제 여러분들 문의하시는 내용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